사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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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노.
브리지
브리저 브리저 브리저.
점점점점점. 서캡 점 서캡 점 서캡 점 서캡 점 서캡 점.
넘는다.
어, 넘어 넘어 넘어. 민호 같이 와. 민호 같이 와.
오케이 오케이. 점.
야, 포인트 했니?
어, 포인트 했어, 포인트 했어.
오케이, 앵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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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롭선 앵커 프롭선 앵커 링선 링선 링선.
드론 풀고 드론 풀고.
좀 드론 풀고 액잭 액잭 B 액잭 B 액잭 B 액잭 B 액잭 B 액잭.
사이노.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태클 돼? 태클 돼? 큰 거?
B 액잭 B 액잭. 오케이. 아시모. 어, 뭐야, 다 넘어가네. 비질란트. 프롭선 앵커 프롭선 앵커.
민나조 포인트.
오케이. 세컨 사이노 우리 준비되냐? 사이노 너무 빨리 떨어져. 사이드 플래시 떨어져. J I J I J I. 뭐야?
뭐야?
오케이, 얼른.
뭐야?
뭐야? 뭐 어쩌라는 거야?
라그나로크 떨어졌는데.
우리 건데.
무선이 어디잖아.
못 썼냐?
아, 야, 상대 거 DD 하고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니나주, 그 다음 니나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 니나주, 점 니나주, 점 니나주. DPS 니나주, DPS 니나주. DPS 니나주, DPS 니나주. 사이노 그 유진 그 사이노 하나만 달려줘 이제.
유신배 테마로 가?
어, broadsword 포인트 좀 해줘. Broadsword 포인트 좀 해줘. 픽터로 broadsword 포인트 해주고 니나주는 나오자. 오케이, 모든 DPS broadsword. DPS broadsword.
Broadsword pointing.
MU MU broadsword. 오케이. 니나주는 포인트 hold하고 픽터가 MU broadsword 포인트 해줘.
Pointing pointing.
오케이.
저 포인트 나오면은 프로세스 포인트.
Split point 일단 지금. 오케이, 이거 약간 앞으로 moving 쳐줄 테니까 split point, split point.
오케이, 지금 사거리 안 나.
오케이, primary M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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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adsword. 얘들아, MU MU. 비질란트 말고 MU. 비질란트 그만 그만 돼. 그럼
Broadsword 태클 풀려.
네.
거리 멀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User joined your channel.
네, 프로테스. 일단 이거 니나주 잡는 걸로 하고, 그러고 사이노 좀 달려줘. 야, 거기서 씨발.
풀대 pointing.
이렇게. 그럼 프로테스 프로테스. 이거 사이노 와야겠다. 아, 미안하다. 나 이거 제가 떨굴 줄 몰라서 리벨 call을 안 했는데 다행이다.
제 레이피어 달려갈 때 바로 봤어요. 잠깐 이상했어.
아, 미안하다. 어.
조금만 더 가까이 가주면 안 되나? 사거리가 안 되는데.
최대 28km.
아, 드론.
얘들아, 지금 비질란트 말고 프로테우스에 붙어줘.
붙여.
아, 이거 어차피 나머지 두 개는 넘어갈 거고 그렇게 신경 안 써도 그냥 사이노 달리는 거 집중. 저거 command 뒤로 날릴 수 있는 거.
사이노 landing 어디에?
그냥 오스테한테 W. 오스테한테.
원래 이렇게 약해 길러가.
거리 안 나서 그런 거 아니야?
길라가?
아닌가?
이걸 못 죽인다고?
이걸 못 죽여?
아, triage.
아, 이거 triage
아, triage
있으니까.
깜빡.
오케이, dread 4대만 X. Dread 4대만.
프로스트. 프로스트.
오케이 오케이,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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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힉터 바이프로스트 포인트. 힉터 바이프로스트. 오케이, 점프 디펜스 힉터. 점프 디펜스 힉터. 오케이, 힉터 다음에 원펀치. 힉터 다음에 원펀치. 아, 저 무시해. 그냥 베이킹이니까. 야, 힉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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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힉터.
날아갔다, 날아갔다.
야, 크램 포인트 잡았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제야 준비됐냐?
Landing 3초 전.
오케이, dread 한 명만 더 X. Dread 한 명 더 모면 dread 한 명 더 X. 오케이. X 한 사람만 점프할 거야. Sign up sign up sign up.
언덕 중, 언덕 중.
오케이, 모든 포인트 니나줘. 모든 포인트
언덕 중, 언덕 중, 언덕 중.
Sign up.
오케이, dread 4대만 점프. X한 dread랑 나머지 2대만 점프. 나 그 나머지 2대 내가 할게. 오케이, 모든 DPS 니나줘.
네, 드레 점, 드레 점, 드레 점.
Sign up.
점 dread 점 dread. 그냥 가능하면 더 라카스 아웃사이드 좀 준비해줘.
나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A module has run out of charges.
Dread siege.
Siege green.
봐. Siege 박어. 일단 siege
Siege green.
뉴트 박으면서.
야, 저 레이피어는 냅둬. 저 레이피어 냅둬. 그냥 저거 사이노.
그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어.
Dread 뉴트 같이 박아.
에더먼드 사이노 빠져. 그거 빠져 그냥.
나 dread
Nice. Siege 폴. 아이 씨발, 라가 한 번 더 왔네.
레전드.
한 번 또 쌌네.
레전드다 그냥.
Siege 왜 박았지?
씨발 말이야 다. 진짜.
아, 리얼다.
내 스트런티 씨발.
플래시도 우리 거야?
아, 주변에 있는 거 그냥 모든 거 다 포인트 그냥. 리프터 리프터.
저 레이피어 어떻게 되냐? 레이피어 빠졌냐? 아, 아직 있네.
이 주변에 landing하는 거 말 좀 해주라. 나 intel 좀 보고 올게.
예.
저거
필드 브로드 시니어 triage 사이클 시니어.
끝났어. 온라인 중.
사이노스.
나 그거 태양에 떨어졌다니까. 난 로딩 더.